레이야 보라트! 레이야 레이 레이 레이! 레이야 보라트 해줘! 레이야 보라트! 레이야! 레이야! 레이 보라트! 레이 진짜 이쁘다!
정면 한번 봐주세요.
레이야 보라트 해줘 보라트!
아니 앉아.
레이야!
여기 하우스 한번 볼게요.
우리 레이! 우리 레이 뽀뽀! 레이야 여기도! 레이야! 레이야 보라트! 보라트 해줘! 레이야! 보라트! 레이 보라트!
레이야!
사랑해 레이야!
레이야! 레이야 여기!
레이야 여기도!
이쪽으로 이동할게요.
레이씨.
지원아!
정면 볼게요.
정면.
여기, 여기, 여기요.
감사합니다.
먼저 갈게요.
잠시만요. 저희 먼저 들어갈게요. 저희.
지원아, 잘 다녀와.
잠시만요.
들어갈게요.
넓게 넓게 할게요.
떨어질게요. 조금만 더 뒤로 들어갈게요.
조금만 넓게 할게요.
조금 뒤로 갈게요.
레이야!
우리 조금만 더 뒤로 조금 더 갈게요. 뒤로 조금 더.
좀 나와주셔야죠. 나와주셔야지.
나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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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보고 갈게요.
레이야, 잘 갔다 와.
뒤로 조금만 더 갈게요. 뒤로 조금씩만 더 뒤로 갈게요. 더.
레이야, 레이, 레이, 레이. 레이야!
저희 뒤에 기둥이 있습니다. 기둥 조심해 주세요.
우리 앞에 보고 갈게요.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여기 여기.
한번.
잠시만요. 뒤에 기둥이 있습니다. 기둥 나와주세요.
레이야! 레이야!
여기까지만 올게요. 감사합니다.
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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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야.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나오이 레이.
나와주세요.
지원아!
리즈
시절 오늘도 리즈 시절.
내려올게요. 내려오세요.
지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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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원아.
저희 먼저 지나갈게요. 우리 먼저 지나갈게요. 저희 앞에 보고 갈게요. 앞에 보고.
지원아!
뒤로 갈게요. 뒤로.
네, 앞에 보고 갈게요. 위험합니다.
우리 여기 살짝만 뒤로 좀 막아주세요.
조금만 뒤로 갈게요. 조금만. 조금만 뒤로 갈게요. 저희.
우리 앞에 좀 보고 갈게요. 앞에 보고.
네, 조금만 뒤로 갈게요.
앞에 좀 보고 갈게요. 앞에 보고.
우리 앞에 보고 조금만 뒤로 갈게요. 네, 조금만 앞으로 갈게요.
앞에 보고 갈게요. 앞에 보고.
조금만 나올게요, 저희.
앞에 보고 갈게요. 앞에 보고. 앞에 보고.
네, 조금만 나올게요.
우리 앞에 보고 갈게요.
앞에 보고 조금만 떨어질게요, 저희.
저희 앞에 보고 갈게요. 앞에 보고 좀 나올게요 저희. 조금만 나올게요. 조금만 나올게요. 감사합니다.
레이야,
자, 이쪽 턴.
네, 먼저 진행하겠습니다. 조금만 더 주세요.
네, 우리 옆에 앞에 좀 보고 갈게요. 앞에 좀 보고 갈게요.
자, 레이 리즈 잘 다녀.
나오세요, 나오세요.
이쪽입니다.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잘 다녀와. 잘 다녀와, 레이야.
레이야.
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많이 먹어.
잠깐만요. 조금
좀 나와주세요.
자, 잘 다녀. 레이 리즈 잘 다녀.
잘 다녀와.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